연립부등식을 푸시오 했단 말이에요. 마찬가지로 얘는 1차이기 때문에 넘기고 2항, 그지? 그러면 2x 넘어가면 마이너스 2가 되겠네. 푸시오. 마이너스 2 넘어가면 그러면 2로 나눠주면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다. 자, 이렇게 되겠지. 그리고 얘는 이항시키면 빼기는 더하기가 되니까 12. 그럼 x는 4보다 작다. 맞지? 양변을 똑같이 4로 나눠주니까 4보다 작다. 그 동시 만족하는 거니까 하나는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다. 이 범위고 하나는 4보다 작다니까 이 범위, 공통인 범위를 구하시오. 연립은 이렇게 해서 두 개 동시 만족하는 거야. 그렇기 때문에 해주면 마이너스 1 여기는 들어가는 거고 4는 안 들어가는 거고 푸시오. 얘가 답이야. 그리고 문제를 잘 해석을 해야 되잖아. 뭐 이런 건 정확하게 읽을 필요가 없다고. 한 개에 8,000원인 텀블러 몇 개를 사겠지? X개라고 그랬어? 한 개에 5,000원인 머그컵. 머그잔은 합해서 20개니까 너희는 얘를 X개 샀으면 합해서 20개면 얘는 20에서 X를 뺀 거. 얘가 머그잔 개수야. 자, 근데 또 조건이 뭐가 있어? 텀블러를 X를 머그잔보다 4개 이상 많이 사고 그랬으니까 식을 어떻게 써? 텀블러를 머그컵보다 누가 더 많이 사는 거야? 텀블러가 더 많이 사는 거니까 여기다 4를 더해줘야 되지. 얘가 4개가 더 많으니까 얘가 적단 말이야. 그러니까 4를 더해줘야 똑같은 거야. 4개 이상 많이 사고 그랬으니까 이상은 들어가니까 식이 이렇게 써진다. 자, 첫 번째 조건이야, 이가. 그리고 묶음 배송비 3,000원을 포함한 총 주문 금액이 15만 원 이하가 되도록 할 때. 자, 가격은 어떻게 나오는 거야? 한 개 8,000원인 텀블러 X개니까 8,000X. 한 개 5,000원인 머그컵. 그리고 얘는 개수. 개수는 20 빼기 X야.
이거는 개수에 대한 조건이지. 거기다가 배송비 3,000원 합해서 15만원 이하, 15만원 이하는 15만원이 더 크다는 거지. 자, 부등식도 마찬가지로 양변을 같은 수로 나눠도 상관이 없으니까 전부 1000이 있으니까 1000으로 나눠주는 거야. 그렇게 해서 지금 이 상태를 풀면 어떤 식으로 나오느냐면 이렇게 나오겠지. 계산하면 50에서 3 빼니까 47. 딱 떨어지지 않아도 상관이 없어. 47을 3으로 나누면 여기 한 번 들어가지. 3, 1은 3. 그럼 빼면 17. 17에 3이 몇 번 들어가? 3, 5, 15. 6 하면 넘어가지. 그러니까 15점 얼마 얼마. 15점 얼마 얼마보다 작다. 그러니까 15, 15점 얼마 얼마니까 15보다는 커. 얘보다는 작다. 그리고 얘도 지금 부등식을 풀면 마이너스 x 넘어가면 2x, 24, x는 12보다 크거나 같다. 동시 만족하는 거는 12, 13, 14, 15까지. 그런데 머그잔을 몇 개, 머그잔은 20-x로 표현된 거야. x는 뭐? 무슨 컵? 텀블러, 텀블러. 그러니까 여기다 집어넣어야지. 12를 여기다 집어넣으면 8개, 13을 집어넣으면 7개, 14 집어넣으면 6개, 15 주면 5개. 이렇게 얘가 살 수 있는 머그컵의 개수야. 그러니까 답이 뭐라고? 5, 6, 7, 8 이렇게 나오는 문제입니다.